안녕하세요 여러분, 별빛입니다. 이번에는 꽃 머랭쿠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 왜 잘 안 뜯어져? 잘 안 뜯어져 이게. 가위가 어딨지? 가위가 어딨지? 여기 있다. 잘 안 잘라져요. 너무 잘 안 뜯어지는데? 이거 잘 안 뜯어집니다. 이렇게. 다른 가위 가져올게요. 가위가 없어요. <laughs> 가위가 없다. 어딨지? 드디어 뜯었다. 오. 이쁜 포장지가 뜯어졌어. 일단 이거 먹어볼게요. 이거 머랭쿠키 핑크색. 맛있어요, 여러분. 맛있다. 핑크색 또 먹을게요. 오, 이거 너무 맛있어요. 이거 엄청 맛있어. 이거 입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녹아요. 엄청 달달합니다, 여러분. 엄청 맛있어요. 이번에는 이 초록색을 먹어볼게요. 민트색인가? 이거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. 맛있다. 맛있어요.
와, 이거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너무 달달해요. 너무 달달한데요? 이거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진짜, 진짜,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 이거 한번 꼭 드셔보세요. 완전 핵꿀맛, 꿀맛이에요, 완전. 잠깐만 에어컨 좀 잠깐 끌게요. 에어컨 껐고 에어컨 소리가 좀 날 것 같아서. 오, 뾰족뾰족. 한번 ASMR 해볼까요? AS. <laughs> 보통 이렇게 작은 소리로 하던데, 모르겠다. <laughs> 소리 완전 좋다. 진짜 맛있어. 달달해 너무. 엄청 달달해요. 질리지가 않아.